자, 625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 어느 대형 할인점의 주차장으로 들어가는 자동차의 수를 오후 4시부터 밤 10시까지 매 30분 간격으로 총 12회 집계하였다. 4시 30분에 집계된 자동차의 수는 130이었고 그 후로는 매 30분마다 50대씩 증가하다가 7시부터 10시까지는 매 30분마다 60대씩 감소하였다고 한다. 오후 4시부터 10시까지 이 대형 할인점의 주차장에 들어간 자동차의 총수를 구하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먼저 우리 4시 30분에 집계된 자동차 수가 130이라고 했어요. 그리고 매 30분마다 자동차가 50대씩 증가했다고 합니다. 7시까지는. 자, 그러면 지금부터 내가 얘를 A1이라고 보면 얘는 A2가 되고 얘는 A3, 얘는 A4, 얘는 A5, 얘는 A6이 되면서 항의 개수가 총 6개였던 거고 공차는 몇이었던 거예요? 50이었던 거죠. 그럼 등차수열의 합을 이용해서 2분의 항의 개수 6개에다가 첫째 항의 2배 플러스 n-1 공차 50까지. 자, 그럼 얘 약분해서 3, 그러면 3 곱하기 260 플러스 250이 돼주고 3 곱하기 510이 되어주면서 1530대가 나와줍니다. 돼요, 여기까지. 그 다음 7시 30분, 8시, 8시 30분, 9시, 10시까지. 이때는 매 30분마다 60대씩 감소했다고 했어요. 그쵸? 그러면 우리 7시에 집계된 A6을 구해보면 얘는 A1 플러스 5D잖아요. 그럼 계산해주면 130 플러스 250이 되면서 380이 나와줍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60대 감소한 7시 30분에는 320이었겠죠. 돼요, 여기까지? 자, 그래서 지금부터 나 얘를 B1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럼 이때는 B2, 얘는 B3, 얘는 B4, 얘는 B5, 얘는 B6이 되겠죠. 이때 공차는요? 마이너스 60인 거예요. 그럼 얘들의 합은요? 2분의 항의 개수 또 6개죠. 첫째 항의 2배 n-1 공차 마이너스 60까지. 자, 계산해주면 3 곱하기 640 마이너스 300, 3 곱하기 340, 그럼 얘는 1020이 나와주겠네요. 그럼 이제 구한 요놈하고 요놈을 더하면 총 자동차의 대수가 나오겠죠. 됐어요. 그래서 1530 플러스 1020을 해주니까 결국 2550이 나와주겠네요. 요렇게까지. 됐죠?